자, 반갑습니다. 저는 꼭 TV의 꼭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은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 오늘은 굉장히 맛있을까요? 마시... <laughs> 어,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맛있는지 맛없는지는 오늘 먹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알로에를 드셔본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다른 동영상을 보니까는 알로에를 먹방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거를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는 막 침이 막 막, 어마어마하게 막 나오더라고요. <laughs> 너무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바로 요 친구입니다. 으하이! 짜잔! 껍질채 먹는 알로에입니다. 이 요거는 이제 껍질채 먹는 알로에인데, 제가 옛날 기억으로는 어머니께서 알로에를 한번 드셨었는데, 이제 겉에 있는 그 껍질들을 칼로 싹, 토려내가지고, 그 안에 아주 투명한 그, 그 알로에 속살을 그냥, <laughs> 아, 맛있겠다. 아무튼 이거 드신 분들 얘기로는 막 콧물 맛이다. <laughs> 막 콧물 맛이 난다. 뭐 아무 맛도 안 난다. 굉장히 시큼하다. 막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편식 심한 꾹 TV가 한번 이걸 먹어 보고 정말 어떤 맛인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지금부터 껍질채 먹는 알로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조조조조조조조. 발고리자 일단 안에 있는 거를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렇게 공이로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감싸 주셨네요. 으악! 으악! 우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약간 어, 문양이 있네요. 제가 봤던 그 알로에는 문양이 없고 그냥 그올 초록색, 올 그린색이었는데 요 친구는 이렇게 문양이 있습니다. 약간 징그럽네요. <laughs> 여기 주변에 보시면 굉장히 날카로워 보이는 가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왔다구, 왔다, 왔다. 일단 냄새는 <laughs> 아니 이 냄새는 이 냄새는 어디서 봤더라? 아, 맞아, 불때기야 <풀떼기야. 웃음> 자, 일단 요 친구를 먹어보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약간 먼지 같은 게 아주 수트룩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어, 씻혀가지고 먹어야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정말 기다렸던 시간이야! 자, 중간을 한번 크게 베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야. <laughs> 옛날에 제가 잔디 같은 거 있잖아요, 땅에 있는 잔디 같은 거 그걸 이제 뽑아가지고 어렸을 때 그냥 이렇게 씹어 먹었던 적이 있는데 그 맛이랑 똑 같은데요. <laughs> 여기 알레오 속살 보세요, 알레오. 아 알레오, <laughs> 알레오. 요거 요게 진짜 콧물 맛이 나네. 와. 맛 없어 <laughs> 어, 여러분들 알로에를 굉장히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요거트랑 같이 갈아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 요플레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알로에를 찍어가지고 야 이렇게 보니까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요플레 맛 콧물이야 <laughs> 자 이번에는 절대로 맛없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벌꿀입니다. 와 이거는 맛있겠다. 꿀맛 콧물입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요플레에다가 꿀을 뿌려가지고 이야 이거는. 새맛콧 <laughs>